저는 춘천에서 그림을 그리며 활동하는 우희경 작가라고 합니다. 예, 우작가를 풀어서 WOOZAKA 우자카라는 작가명을 사용 중입니다. 요즘은 디지털 작업이 많이 발달돼 있는데 저는 붓으로 그림 그리는 아날로그적인 수작업 방식을 추구하고 있고, 일적으로는 주로 벽화나 간판, 일러스트, 초상화 등의 의뢰를 받으며 프리랜서로 활동을 하고 있고, 개인적인 작업으로는 인물화를 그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축구팬으로서 축구를 많이 그리게 되면서 축구를 그리는 화가라는 식으로 알려져 있는데, 단순하게 보면 그냥 존경하는 인물들을 그리고 있다가 축구 쪽에 비중이 많아지면서 이렇게 축구를 그리는 화가라고 알려지게 된 것 같고, 최근에 들어서는 그냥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을 넘어서 이야기가 있고 의미가 있는 그림을 그리려고 노력 중입니다. 저는 예술가가 되기를 꿈꾸는 중입니다. 제가 지금 좀 이렇게 알려진 거는 어떻게 보면 단순한 그림을 그냥 보고 그리는 사람이라 그래야 되나? 기술적으로 뛰어난 사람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축구인 마라도나를 보면 그 사람의 행동 자체도 되게 이슈가 되고 있고, 저는 마라도나를 어떻게 보면 좀 예술가적인 모습으로도 보고 있거든요. 뭐 메시지도 전하기도 하고 좀 그런 면에서 저도 좀 새로운 창작적인 부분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낭만이라는 단어를 꼽아봤었는데, 저는 축구 경기도 좋아하지만 그 경기 외적인 부분을 더욱 좋아해요. 개성 있고 강렬한 선수들의 모습이나 팀이나 선수들의 스토리, 화려한 유니폼, 경기장 관중 등, 그리고 선수들이 막 세레머니를 하고 그런 모습에서 저는 축구에 더욱 빠져들게 되었고, 90년대 분위기를 좋아하며 그 시절에 선수나 유니폼, 굿즈 등을 좋아하는데, 지금에 비하면 당시에는 매체로 접하기 어려운 환경이어서 그런지 그 시절에 대해서 더욱 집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저는 공을 잘 차거나 경기 내용을 이렇게 잘 볼 줄은 모르지만 경기 외적인 다양한 요소들을 찾는 재미에서 낭만이라는 단어를 꼽아보았습니다.
일단은 저도 그냥 똑같은 일반 축구 팬의 입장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이번 전시에 참여하게 된 이유는 이렇게 단기간에 서울 여러 곳에 전시를 할 수 있다는 프로젝트 구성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 SNS 상으로 알고 있던 분들이나 축구에 종사하는 분들과의 직접적인 만남이 가능하다는 점과 지방에서 제가 활동을 하고 있어서 직접 보여드릴 기회가 없었던 저의 그림을 많은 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다는 점에서 메리트를 느꼈습니다. 그 노란색 배경에 마라도나 나폴리 유니폼 입은 모습, 그 그림을 되게 좋아해요. 그 그림은 제가 뭐 전시나 인터뷰 같은 거 할 때마다 이렇게 항상 메인에 넣은 그림이기도 하고, 또 몇 년 전에 전시했을 때 지인이 이렇게 사가기도 한 거라서 이렇게 제가 소장하고 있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더 애착이 가는 것 같고, 저를 소개할 때 제일 어필하고 있는 그런 그림이기도 해요. 단순히 초상화에 불과하기도 하지만 아무튼 그 그림이 애착이 많이 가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예전에는 인물화에 불과한 그림을 그렸다면 이제 갈수록 그림의 의미나 이야기를 찾아서 조금이라도 창작적인 요소를 넣으려고 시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전시에 맞춰서 저는 제가 전부터 좋아하던 마라도나를 그렸습니다. 축구의 상징적인 존재이기도 하고 매체에 노출될 때마다 생각지도 못한 행동, 모습으로 이슈가 되었고, 저에게는 항상 강렬한 인상을 주는 예술가 같은 인물이기 때문에 마라도나를 그리게 되었고, 월드컵 트로피를 중심으로 82년 첫 번째 월드컵에서의 마라도나 모습과 2010년 마지막 감독으로서의 마라도나의 모습을 이렇게 대조되게 구성해 보았습니다. 또한 제가 좋아하는 반 고흐의 그림 붓터치를 패러디해서 반 고흐가 그린 마라도나 느낌이 나게 재미를 주어봤습니다. 네. 일단 요즘 붓으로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많이 줄어들고 컴퓨터로 작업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저는 수작업을 항상 고수해 왔고, 수작업한 그림을 이렇게 사진으로 보는 것과 직접 보는 건 느낌이 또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실물로 직접 봤을 때 이렇게 구경하는 사람들이 새로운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